자, 그 다음 얘기입니다. 이번에 혜자가 나왔습니다. 혜자. 혜자가 장자에게 말했다. 혜자는 장자 친구라고 하는데 여기 나오는 혜자가 진짜 그 혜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진짜, 진짜 혜자의 모습인지 아니면은 그냥 장자가 이제 자기 이야기에 혜자를 끌어들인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혜자가 장자에게 말했다. 위나라 왕이 나에게 큰 박씨를 주었는데 이것을 심어 길렀더니 5섬이나 들어갈 정도로 큰 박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엄청 큰 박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물이나 장을 넣어보았더니 간장 같은 거 딱딱하고 무거운 것이라 도저히 들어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 쪽으로 나누어 표주박으로 했더니 얕고 납작해서 쓸 곳이 없었습니다. 엄청나게 크긴 하지만 쓸모가 없어서 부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장자가 말했다. 선생은 큰 것을 쓰는 방법이 정말 졸렬합니다. 송나라에 손 안 트는 약을 잘 만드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대대로 솜을 물에 빠는 일에 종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물에 계속 닿아도 손이 안 트는 약이 있으니까 그걸로 이제 손 빠는 일에서 이제 그걸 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손이 트니까 잘 못할 테니까 그걸. 자, 어떤 나그네가 그 소문을 듣고 그 약을 만드는 비법을 백금, 그러니까 많은 돈을 주고 사고 싶다고 하자 사나이는 가족들을 모아놓고 의논했습니다. 우리는 대대로 손 빠는 일을 해왔지만 벌이라고는 몇 푼에 불과하다. 그런데 지금 하루아침에 이 기술을 백금에 사겠다고 하니 처방을 그에게 내주자. 그리하여 나그네는 그 처방을 얻어가지고 오나라에 찾아가 설득했습니다. 월나라가 오나라를 공격해왔을 때 오왕은 그 사나이를 장군으로 기용해 한겨울에 물 위에서 월나라 군사를 맞아 싸워 월나라를 크게 패했습니다. 월나라를 크게 패배시켰습니다. 오왕은 그에게 공로로 영지를 나누어주고 제후로 삼았습니다. 손을 트지 않게 하는 방법은 같은데 한 사람은 영지까지 나누어 받은 제후가 되었고 또 한쪽은 여전히 그 작업에서 손 빠는 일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 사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5섬이나 들어가는 박을 가지고 있다면 왜 그것을 배로 만들어 양자강이나 동정호에 띄울 생각을 하지 않고 너무 펑퍼짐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걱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니 선생의 마음은 튀지 못하고 막혀 있는 것입니다. 혜자하고 장자 얘기, 여기 그 박씨 이야기에서 나오는 얘기는 마찬가지로 이제 박씨가 박이 엄청 크대요. 박이 엄청 컸는데 그 박을 혜자는, 혜선생은 이걸 보고 이제 이건 쓸모가 없는 박이다 그래서 부숴버렸는데 장선생은 이걸 보더니 예를 들면 배로 띄워놓고 쓸 수 있지 않겠냐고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 얘기는 사실 그 박이 진짜로 배로서 가치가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게 단세포적으로 생각하니까 네가 그것밖에 안 되는 거야 라고 이제 혜자를 까기 위해서 이제 한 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쓰임새를 찾으려고 그러면 뭔가의 쓰임새를 찾으려고 그러면은 그거의 쓰임새에 맞도록 우리 생각을 바꿔야 된다는 거지. 우리 생각에 맞지 않다고 그게 틀렸다고 얘기할 수 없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큰 이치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러면 예를 들면 뭐 장자에게는 도 같은 거겠죠, 그죠? 도 같은 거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런다 그러면은 일반적인 사람들의 상식에 빗대어서는 얘기할 수 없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아니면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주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구절만 가지고 와서, 이 구절만 딱 가지고 와서 사람들한테 물으면은 이건 상대주의다라고 대답하겠지만은 장자가 얘기하는 거는 상대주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장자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상대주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상대주의가 아니라 내가 지금부터 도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그 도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은 니들이 생각하는 상식하고는 많이 다를 거다. 그렇기 때문에 니들이 마음을 좀 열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내가 처음에 이 책을 읽기 전에 각 구절들을 따로 떼서 그 구절들의 독립적인 의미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를 그렇게 보면은 딱 이런 함정에 빠지는 거죠. 그럼 사실은 이제 장자는 상대주의와 궤변만 모여있는 그런 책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입니다. 또 혜자 나옵니다. 또 혜자가 장자에게 말했다. 우리 집에 엄청나게 큰 나무가 있는데 사람들이 이것을 가죽나무라고 부릅니다. 그 굵은 둥지는 혹투성이어서 목줄을 칠 수가 없고 그 작은 가지들은 뒤틀려 있어서 자를 댈 수도 없습니다. 길가에 서 있지만 목수들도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의 말도 크기만 했지. 그러니까 네 말도 이제 혜자가 장자한테 네 말도 거창해 보이긴 하는데 쓸모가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외면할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얘기를 했습니다. 자, 장자가 말했다. 당신은 너구리나 살쾡이를 보지 못했습니까? 몸을 낮게 웅크리고 들쥐가 나타나기를 기다리다가 이리 뛰고 저리 뛰며 놀고 뛰며 높고 낮음을 가리지 않지만 결국 덫에 걸려 죽든가 그물에 걸려 죽게 됩니다. 태우라는 들소는, 그러니까 태 땅의 소는, 어떤 소는 그 몸집이 마치 하늘을 뒤덮을 듯 하늘을 뒤덮고 있는 구름과도 같아 이것은 큰 일은 할 수 있지만 쥐 같은 건 잡을 수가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큰 나무를 갖고 있으면서도 그것이 소용없이 되지 않는 것에 심리하고 있습니다. 어째서 아무것도 없는 고장 광막한 들에 그것을 심어 그 곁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 아래서 유유히 노닐다가 잠들지를 못합니까? 그 나무는 도끼로 베어질 염려도 없고 위해가 가해질 걱정도 없을 것입니다. 쓸모 없는 것이라 하여 어찌 마음에 괴로움이 된다는 말입니까?
안녕하세요. 자, 요 가죽나무도 마찬가지로 그 나무는 쓸모가 없어 보이지만은 사실은 이렇게 보면 쓸모가 있다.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요 판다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판다가 얘기했던 것처럼 요거는 이제 상대주의적인 걸 존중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장자가 하고 싶은 말에 대한 정당화 과정 중에 하나인 거지. 말 그대로 이제 상대주의 그 자체가 목적이 되면은 사실은 도가는 니도 맞고 나도 맞는 그런 궤변이 되는 거지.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소요유 내용입니다. 소요유. 소요유. 소요유라는 내용은, 소요라는 말은 논다는 거거든요. 이게 궤변이 아니라니까. 그걸 해석하는 사람들이 그걸 궤변으로 보는 거야. 궤변이 아니라는 걸 얘기하려고 지금 양송을 하고 있는데 네가 궤변이라고 하면 어떡해요.